예뻐. 예쁜 내 새끼들. 아주 잘 자라고 있었네. 어머나, 새순 봐. 베고니아 새순이 두 개. 이거. 어머나, 이거 완전, 완전 조그매. 얘랑 얘랑 새순. 얘랑 얘랑 새순. 새순 귀엽다. 새순. 이뻐. 응? 너는 너무 많이 컸다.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 어머나, 얘는 신고, 무늬신고? 또 나오고 있어. 무늬신고, 무늬신고 얼굴, 무늬신고. 오, 무늬 예쁘다. 무천이, 무천이. 그리고 얘도 싱고니움인데 얘는 무늬가 아직 <clears throat> 지금 잘 자라고 있네. 삼다리, 삼색달개비 엄청 잘 자라고 있는 삼색달개비, 삼색달개비. 삼다리는 역시 잘 자라는구나. 얘도 너무 예뻐. 이파리 봐. 너무 예뻐, 이파리가. 반짝반짝해. 얘는 왜 이쪽으로 얼굴을 돌리지 않고. 시원하다. 문 좀 열어야 되겠어. 귀여워. 귀여워. 노란 거 떼주고. 다시 이렇게. 이뻐. 이뻐. 잘 자라고 있구나. 얘도 잘 자라고 있네?
핑크시, 아니 이거 뭐야, 싱고니움 점박이? 와, 얘는 진짜 어두운데도 이렇게 잘 자란다고? 어두운데도? 아, 이쁘게 자랐네. 너도 이쁘게 자랐네. 형광. 이뻐. 그레이스타는 진짜 잘 자란다, 얘는. 얘는 생명력 갑이야, 갑. 그레이스타. 얘도 너무 예쁜 무늬를 가지고 있어. 예뻐. 와, 세상에. 세상에, 무늬 색깔 봐. 와우. 이 왕무늬 인제 봤네? 언제 컸어? 와, 예쁘다. 무늬 좀 봐. 무늬 좀 봐. 무늬 좀 봐. 새로 나온 애는 흰 줄무늬 너무 많네. 얘가 진짜 예쁜데, 이쪽 무늬가. 이 무늬가 예뻐, 얘. 이거, 아이고, 어두워. 무늬가 너무 예쁘지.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얘 화이트위자드. 화이트위자드. 얘는 반반 이제 나온 건가? 이제 나온 거다. 색깔이 너무 예쁘다. 장미꽃 꽃봉오리 폈어. 핑크색 꽃 피겠다. 너무 예쁘. 얘는 언제 이렇게 커졌어? 대박. 내 손바닥보다 커. 내 손바닥보다 커졌어. 세상에 이렇게 커. 아우. 또 나오고 있어? 여기 또 나오고 있어. 와, 베고니아. 이건 돈밀러. 얘가 진짜 많이 컸다. 키도 크고.
예쁜데? 내가 좋아하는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어쩜 이렇게 이파리가 귀여워. 고사리 녀석들. 아, 고사리. 고사리 봐. 예쁘다. 무늬가 어쩜 이렇게 예뻐. 얘는 이제 막 나온 애라서 색깔이 연하다. 예뻐. 예뻐. 그리고 이거. 무늬 몬스테라. 무늬 몬스테라. 무늬 몬스테라. 엄청 커졌어. 무늬 몬스테라 또 나오고 있고, 얘는 몬스테라 알보. 알보. 얘 다 펴졌네? 색깔 완전 신엽. 몬스테라 알보 몬스테라. 잎이 하나, 둘, 세 개. 그다음에 여기도 있고, 여기 밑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 예쁘다, 무늬가. 너무 예뻐. 얘는 버킨콩고. 버킨콩고. 버킨콩고 너무 예뻐. 버킨콩고 너무 예쁘지? 와, 알보 너무 예쁘다. 알보야, 너무 예쁘다. 알보야, 너무 그림 같아. 무늬 몬스테라도 이뻐. 무늬가 너무 예쁘다, 진짜. 얘는 그냥 몬스테라. 그냥 일반 몬스테라. 그래도 얘도 심플하고 예뻐. 아이고, 아이고. 얘도 예쁘고, 얘도 무늬가 조금씩 나오네. 쉬즈베리아나? 맞나? 무늬가 예쁜. 얘도 너무 예쁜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너 너무 예쁘잖아. 사실. 와, 예쁜 빛깔. 어머, 이 질감 느껴지나?
와, 색감 봐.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색깔, 색깔, 색깔. 아, 얘도 너무 예뻐, 진짜. 와, 얘 은빛 장난 아닌데? 아, 은빛. 아, 반짝반짝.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리고 얘는 저기 라피도포라. 얘 세부블루였나? 세부블루? 세부블루도 잘 크고 있고. 얘 너무 예뻐. 귀엽다, 너. 니네도 귀여워, 니네도 귀여워. 이거 진짜 색깔 예쁘다. 세상에. 세상에, 예뻐. 너도 너무 예쁘다, 진짜. 어쩜 무늬가 이렇게 예쁠 수가. 아, <laughs> 귀여워. 너는 그거잖아. 미니바이올렛. 와, 엄청 숱이 많아졌네. 미니바이올렛 이렇게 싱싱해졌네. 미바. 미니바이올렛. 그리고 얘도 애기 저기 구멍잎, 애기 구멍잎. 얘도 너무 예쁘게 자라고 있다. 애기, 얘는 애기, 유묘 녀석들. 얘도 유묘. 얘도 유묘인데 무늬가 너무 예쁜 스킨답서스, 무늬 스킨답서스. 아, 예뻐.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넌 진짜 잘 자란다. 어? 왜 또 나왔어, 순이? 너도 엄청 잘 자라네. 잘 자라. 얘 미칸이었나? 엄청 잘 자라네. 미칸? 응? 얘도 약간 벨벳 느낌인데, 잎이? 벨벳 느낌? 보드라워. 보드라운 벨벳 느낌. 벨벳 느낌.
너무 예쁜 밝은 느낌이다. 물 묻었어. 너무 귀여워. 납작해. 납작해. 귀염둥이들. 와우, 예쁘다. 아, 예쁘다. 너도 어디 봐봐. 너도, 어머나, 얘도. 어머나, 여기 새끼. 새끼. 여기 어디서 새끼. 어머, 새끼 이빠. 귀여워. 뽀송뽀송. 뽀송뽀송한 새끼 이파리. 엄청 많이 났네. 아, 예뻐. 반짝반짝해. 반짝반짝. 뭐야 이거? 꽃이야? 새끼 잎이 너무 귀엽네. 이 새끼 잎이. 키가 왜 이렇게 커, 넌? 키가 크구나. 이쁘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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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뻐.